여러분, 전남친, 전여친을 빨리 잊고 싶으시죠? 확실하게 잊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제일 빠르고 확실한 방법은 내가 억지로 잊으려고 애쓰지 않는 거예요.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 싶으시죠? 조금만 들어보세요. 기억이라는 게 이걸 이렇게 확 지울 수 있는 게 아니라 기억 위에 새로운 기억으로 덮어쓰는 거거든요. 지금부터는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. 내 일상을 업데이트한다. 지금까지 연애에 집중을 하느라고 내가 신경 못 썼던 내 하루들이 있잖아요. 내 일상들을 지금부터 다시 하나씩 채워 넣는 거예요. 거창하게 생각을 할 것도 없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카페에 혼자서 간다든지, 연애하느라 잘 못 만났는데 친구랑 다시 또 만나서 시간을 보낸다든지, 문화생활도 좀 하세요. 요즘에 나오는 영화도 좀 보시고 전시회도 가시고 여행 다녀오는 것도 너무 좋거든요. 저는 혼자 가는 거를 조금 더 추천을 드려요. 그리고 내가 관심이 있었는데 시간이 잘 안 나서 잘 못했던 취미를 하는 것도 정말 너무 좋고요. 이렇게 여러분들이 나 자신에게 좀 더 집중을 하고 내 일상을 이렇게 하나하나 채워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봤을 때 그 사람이 나에게 차지하고 있던 공간이 점점 줄어들게 돼요. 그 사람은 점점 희미해지고 내가 더 선명해지는 거죠. 지금 이 시간이 여러분들이 혼자서 남겨지고 버려진 시간이 아니라 다시 나를 돌보고 나를 되찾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인 거예요.